건붕이 채널을 구독하고 본 영상의 댓글로 유아이디와 탑업지지에 대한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신 백 분을 선정하여 원신의 공월축복 백 개 통 크게 쏘겠습니다. 이거 네고해오느라 힘들었어요. 여러분 꼭 받아가세요. 아, 아이폰은 트럭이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돌파하려면 새 트럭은 더 질러야 되는데 쿠폰은 한 장밖에 없네. 안녕하세요, 건붕입니다. 여러분들 수요일에 원신 오 점 이 버전이 업데이트되면 차스카, 느비예트 많이 뽑으실 거죠? 아니 근데 원석이 없다고요? 아이폰이라서 비싸게 사야 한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럴 줄 알고 합리적인 물건 가져왔습니다. 탑업지지! 탑업지지는 시월 삼십일에 론칭된 서드 파티 결제 플랫폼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코다샵이나 레이저골드 아시죠? 탑업지지는 코다샵 같은 결제 사이트입니다. 탑업지지에서는 유아이디만 알고 있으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간편하게 원석을 결제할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수상한데? 이거 사기 아니에요? 사기가 아닙니다! 왜 우리가 원석을 충전하려고 검색하면 나오는 외국계 사이트들 있죠? 들어가 보면 번역도 제대로 안 되어 있고 어설픈데요. 그런 피싱 사이트들과 탑업지지는 다릅니다. 탑업지지는 한국인이 한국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운영 중인 회사인 네오네시아에서 만든 결제 플랫폼입니다. 탑업지지를 만든 네오네시아는 비엔케이 투자증권, 키움증권, 유안타 인베스트먼트 등 국내외 유명 기관 투자사들로부터 투자를 받은 건실한 한국 기업입니다. 또 네오네시아는 이미 인도네시아에서 케포라는 플랫폼을 설립하여 이백여 개의 게임에 대해 월 사십만 건 이상의 충전을 진행하고 있고 연 팔천오백억 원의 매출을 올리면서 단 한 건의 불법 충전 문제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관련하여 뉴스 기사들과 자료들을 더보기 링크란에 남겨뒀으니 의심이 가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 아, 그래요? 한국 회사라니까 일단은 뭐 알겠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싸게 팔 수 있는 거예요? 탑업지지에서 원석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 앱마켓 수수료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구글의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를 통해서 상품을 구입하게 되면 게임사는 기본적으로 최대 삼십 퍼센트의 중개 수수료를 앱마켓에 지불해야 합니다. 즉, 수수료만큼 상품을 비싸게 팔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탑업지지를 이용하면 이러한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상품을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규모의 경제 때문입니다. 탑업지지는 게임사와 연동된 글로벌 파트너들과의 유통계약을 통해 합법적으로 게임재와 충전 상품을 공급하는데요. 이때 다량의 아이템을 계약하기 때문에 그만큼 단가가 낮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낮아진 단가만큼 합리적인 가격으로 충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 과자도 한 개 살 때, 열 개 살 때, 한 박스 살 때 가격이 다르잖아요. 한 박스를 살 때 과자 한 개당 가격이 더 저렴하거든요. 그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음식점들도 새로 오픈하면 홍보를 위해 각종 할인 이벤트를 하잖아요. 탑업지지도 똑같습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 오픈한 신생 플랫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요. 공식 홈페이지에 단점으로 이런 농담을 써놓을 정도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탑업지지도 홍보를 위해서 오픈 이벤트로 할인된 가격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벤트 중일 때 누려야겠죠? 음... 일단 알겠어요. 근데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루피아로 결제가 되는데 이거 우회 결제 아니에요? 우회 결제가 아닙니다. 탑업지지는 인도네시아 자회사 케포의 상품을 한국 소비자가 직구하는 것으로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같은 해외 직구 시스템입니다. 해외에 거주하지 않으면서 거주하는 척을 하는 우회 결제와는 분명히 다릅니다. 음... 그래도 불안한데요. 탑업지지에서 충전했는데 마이너스 원석이 되면 어떡해요? 합법적인 충전 방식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도 없지만 그래도 불안해하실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탑업지지에서 충전한 과금액에 문제가 생기면 전액 보상! 이렇게 좋은 탑업지지 누구한테 더 좋을까요? 바로 결제할 때마다 품위유지비로 삼만 원씩 더 냈던 아이폰 유저들, 트럭은 많이 질러야 하는데 쿠폰은 한 장밖에 안 줘서 뿔났던 안드로이드 유저들, 친구한테 원석을 선물해주고 싶은 유저들, 탑업지지를 쓰시면 합리적인 소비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탑업지지를 어떻게 쓰는 건지 알아볼까요? 주소창에 탑업 점 지지를 치시거나 구글에 탑업지지를 검색하시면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현재는 원신, 붕괴 스타레일, 젠레스존제로, 승리의 여신 니케, 제페토 이렇게 다섯 개의 게임에 대한 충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게임을 클릭해줍니다. 저는 원신에서 공월 축복을 사볼게요. 원신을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공월 축복을 클릭하시고 구매할 계정의 유아이디와 휴대폰 번호, 그리고 영수증을 받을 이메일까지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 노란색 구매 버튼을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반드시 유아이디와 닉네임을 한 번 더 확인해줍니다. 확인하시고 구매할 계정의 유아이디와 닉네임이 맞다면 해외 결제가 가능한 내 신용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와 영문 성명을 입력하시고 만료 연월과 씨브이씨 코드까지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결제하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국민카드를 써서 케이비페이로 결제할게요. 그럼 이렇게 결제가 완료되는데요. 바로 게임 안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잘 들어왔네요. 공월 축복의 창세의 결정 삼백 개 들어온 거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내가 구매한 상품이 잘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하고 좋은 탑업지지 사용해야겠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탑업지지 오픈 기념으로 십일월 삼십일까지 매일 오후 네 시부터 선착순 백 분에게는 원신의 공월 축복, 스타레일의 열차 보급 허가증, 젠레스존제로의 로프넷 회원, 승리의 여신 니케의 삼십 일 보급품을 단돈 천 원에 드립니다. 삼각김밥보다 저렴한 천 원으로 월정액을 살 수 있는데 이걸 안 사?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건붕이 채널을 구독하고 본 영상의 댓글로 유아이디와 탑업지지에 대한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신 백 분을 선정하여 원신의 공월 축복 백 개 통 크게 쏘겠습니다. 이거 네고해오느라 힘들었어요. 여러분 꼭 받아가세요. 오늘은 이렇게 탑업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합법적인 원석을 구매할 수 있다니 반드시 써야겠는걸? 여러분들도 탑업지지를 사용하여 차스카, 느비예트, 비틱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바!